첫 단추가 중요하듯 사고 예방 역시 철저한 실험 준비에서 출발합니다. 실험에 사용될 화학물질은 물질안전보건자료, Merck Index 등을 참고해 독성과 위험성을 미리 파악합니다. 자주 사용하던 시약이라 할지라도 물질에 따른 반응성을 확인하며 매번 확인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농도별 특성과 사용 제한 용량도 고려해야 하죠. 실제로 2010년 텍사스 테크대학 실험실에선 용량을 초과한 실험을 하다가 폭발 사고가 일어나 실험자의 손가락이 절단되고 실명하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수행할 실험 과정을 머릿속으로 정리하며 각 단계별로 위험 요소가 있는지 체크합니다. 복잡한 실험의 경우 플로우 차트나 체크리스트를 이용하는 것도 좋겠죠. 불필요한 기물, 이전 실험의 잔여물은 깨끗이 정리합니다. 이들은 실험의 집중도를 방해할 뿐만 아니라 사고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실험기기와 기구를 점검하는 것 또한 안전을 담보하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정전 예고가 있는지, 필터가 막혀 있지 않는지 꼼꼼하게 살펴야 합니다. 예를 들어 후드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걸 모르고 실험을 진행한다면 본인은 물론 주변 사람들까지 유해한 화합물에 그대로 노출되겠죠. 유리기구들은 깨지거나 금이 간 부분은 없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화합물을 담을 용기는 내용물의 팽창력을 감당할 수 있을지도 고려해야 하죠. 소화기, 구급상자, 산소호흡기 등은 제자리에 있는지 안전도구에 대한 점검 역시 잊어선 안 됩니다. 마지막으로 비상 상황에 대비해 실험실의 출입문을 개방해 놓습니다. 이제 안전한 실험을 위한 준비가 끝났군요.